가수 장민호님이 박군님 그리고 송가인님과 함께 콘서트에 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은 시월 십일일 경북도청 새마을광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영호남 화합 콘서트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신다는 소식입니다. 시월 십일일 경북도청 새마을광장에서 열리는 영호남 화합 콘서트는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날 영호남 화합 콘서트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는 가수진들이 정말 빵빵합니다. 대박이죠. 장민호님을 필두로 박군님과 송가인님이 출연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찬원님과 진성님 그리고 김태현 양 등 더욱더 많은 가수분들이 이날 콘서트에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월 십일일 경북도청 새마을광장에서 열릴 이천이십이 영호남 화합 콘서트 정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장민호님이 또 이번 콘서트에서 어떠한 멋진 무대를 보여주실지 벌써부터 개인적으로 너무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장민호님이 시월 십일일 경북도청 새마을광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영호남 화합 콘서트에 초대가수로 출연하신다는 소식 전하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